우리는 한국 독립군, 조국을 찾는 용사로다. 나가 나가 압록강 건너 백두산 넘어가자. 우리는 한국 광복군, 악마의 원수 쳐물리자. 나가 나가 압록.
천구백삼십이 년 십이월 십구일 이십오 세 한 젊은 청년은 일본의 형무소의 뒤뜰에서 일본군이 쏜 총알을 맞고 결국은 순국하셨습니다. 그 이름은 윤봉길입니다. 그는 천구백삼십이 년 사월 달에 상하이에 있는 홍구공원에서 당시 일본인들이 행사하는 기념식장에 폭탄을 던졌습니다. 그 때문에 시라카와 대장을 비롯한 여러 사람이 죽고 다쳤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한동안 독립운동이 저조했던 상해 임시정부는 세계적으로 특히 중국 정부의 인정을 받고 독립운동이 활성화되는 계기를 만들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윤봉길 의사의 업적을 높이 평가합니다. 그렇지만 그가 얼마나 주도적으로 이 일을 추진했고 단순히 그때 독립운동을 한 것이 아니라 아주 젊은 나이부터 민족을 위해서 독립운동했다는 사실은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는 사실은 일본의 식민 정책에 저항했기 때문에 학교를 다니다가 자퇴를 하고 스스로 한문을 공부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농민들을 깨우쳐야 우리 민족이 독립할 수 있다는 생각을 먹고 농민 독본을 만들어서 농민들을 가르치고 나중에는 월진회라는 단체도 만들어서 우리 민족의 독립운동에 헌신했습니다. 그러다가 그는 만주로 가서 독립운동을 할 것을 결심을 하고 만주를 향해서 출발했습니다마는 결국은 국경 못 미처에서 일본군에게 체포됐고 한동안 옥살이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다시 탈출에 성공해서 만주에 도착한 그는 독립운동을 위해서 동분서주하다 상해 임시정부를 선택했습니다. 그 당시 때 상해 임시정부는 그 한국 독립운동을 대표하는 기관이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동안은 천구백이십 년대 중반 이후에는 상해 임시정부뿐만 아니라 우리 민족의 독립운동 또는 독립전쟁 자체가 부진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윤봉길 의사는 결심을 하게 되는 거죠. 백범 김구 선생과 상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거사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당시 백범 입장에서는 중대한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었는데요. 백범이 뛰어난 점은 바로 그런 중대한 결단을 내리고 윤봉길 의사 또는 그전 이봉창 의사로 하여금 그런 의거를 실현하게끔 한 것이죠. 그러나 실제적인 주체는 그들이었습니다. 특히 윤봉길 의사는 이미 어린 시절부터 그리고 초청년 무렵까지도 직접 독립운동을 한던 분이었고요. 그리고 그 무렵에 상해로 오신 겁니다. 그래서 상해 임시정부는 준비를 했습니다. 무기도 준비했고요. 그리고 윤봉길 의사는 나름대로 세상을 뜰 수 있는 몇 가지 준비를 했습니다. 그가 쓴 편지들이 지금 이 박물관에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찬찬히 틈나는 대로 보시고, 그리고 시간이 있을 때는 박물관에 방문하셔서 그의 행적을 살펴야 됩니다. 저는 늘상 애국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때때로 말로 애국을 합니다. 그러나 실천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십 대 후반부터 이십 대 중반까지의 윤봉길이라는 청년은 저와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았죠. 제가 각별히 애정을 갖는 이유는 그분은 또 윤씨고 파평 윤씨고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그 일본군의 기념식장 날 홍구공원으로 가는 윤봉길 의사의 배낭 속에는 두 가지의 폭탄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물통 폭탄은 그들을 죽이기 위한 것이고요. 하나는 도시락 폭탄입니다. 이건 자결용입니다. 그래서 그는 성공했지만 그 자리에서 즉시 체포됐기 때문에 스스로 자결할 기회를 얻지 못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일본으로 이송된 다음에 불과 팔 개월도 못 미쳐서 그는 총살당한 겁니다. 총살 장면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일본 군 또는 일본의 경찰이겠죠. 형무소 양쪽을 붙잡고, 그리고 여러분 두 번째 사진을 보세요. 윤봉길 의사를 눈을 감고 흰 가문 가운데 보면은 새빨간 점이 있습니다. 이것은 총알 자국입니다. 이것이 윤봉길 의사의 자국입니다. 그는 거사 직전에 후세를 위해서 여러 가지 당부의 말을 했습니다. 또 그가 쓴 글들이 이 박물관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만 시간을 낸다면, 아주 조금만 시간을 낸다면은, 특히 청년 여러분들은 바로 이십오 세의 청년이 이런 무섭고 감동적인 의미 있는 의거를 했다는 사실을 알기 위해서는 이 박물관에 와서 잠시만 시간을 내도 좋습니다. 정말 시간이 아까우면은 데이트하면서라도 이런 장소를 택하는 것이 옳습니다. 와서 우리는 그 당시 때 우리가 얼마나 힘들었고, 그리고 그 윗대 조상들이 잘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오랜 세월 힘든 과정을 겪었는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역사는 냉엄한 것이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어쩌면은 윤봉길 의사가 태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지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윤봉길 의사의 행적과 그의 의거를 기리면서 현실을 정확히 냉정하게 파악하고 그와 같은 불행한 삶을 살지 않도록 마음을 다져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시각 윤봉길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고 있는가? 윤봉길을 생각하면서 쓴 시를 읊어본다. 매헌 윤봉길. 감은 눈. 차라리 감으렵니다. 그런 하늘이라면. 군데군데 파이고 얼룩진 채 살도 빛도 잃은 해만 걸린 가래 섞인 침자국들 군데군데 뭉쳐 늘상 양떼구름처럼 유영하는 핏물 밴 노을 동짓바람에 파들파들 떨다 비상 못한 채 한밤으로 추락하는 애저녁에 띄운 채 한밤 넘어 새벽녘까지 텅 빈 개밥바라기 까치밤처럼 겨울내 매달리는 그런 하늘이라면 차라리 안 보렵니다. 언젠간 아득히 먼 땅에서 꽃순처럼 되살아난 흰 바람, 지평선 붙들고 세차게 날려와 굳은 딱지들 훑어내는 그날 맞으면 감긴 눈 꺼풀 열고 풀린 땅 흙알갱이들 틈틈에 빠진 맑은 살결들 보겠나이다. 파랑 봄향 내음까지 마시면서 차라리. 십이월 십구일 윤봉길 의사 순국하신 날에.